뱀하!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로치 채널의 유희왕 개봉 영상입니다. 이번에 개봉해볼 상품은 셀렉션 10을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 그대로 10개의 테마가 들어간 special pack인데요. 기존 테마 8종과 신규 테마 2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존 테마로는 뱀파이어, 라바르, 성각, 섀도르, 네크로즈, 페어리테일, 사이퍼, 크로노다이버의 신규 카드와 재록카드가 수록되고, 셀렉션 10에서 추가된 신규 테마로는 유희왕 브레인즈에서 스펙터가 사용한 생아발론과 홀리나이츠가 수록되었습니다. 처음 공개되었을 때는 기존 테마의 신규 지원 카드들이 있길래 링크 브레인즈 팩 같은 것인가 했었는데, 생아발론과 홀리나이츠 등 신규 테마가 수록되어서 말이 많았습니다. 특히 각 테마의 신규 카드와 재록카드가 고르게 들어있던 링크 브레인즈 팩과는 달리 각 테마별로 들어가는 신규 카드와 재록카드의 수가 제각각인 점도 문제였습니다. 뱀파이어처럼 신규 카드 한 장과 재록카드 한 장만 들어간 테마도 있고, 라바르처럼 신규 카드 2장과 재록카드 3장이 들어간 테마도 있습니다. 특히 신규 테마인 생아발론과 홀리나이츠는 각각 13장, 9장이나 들어가서 수록카드 신종 중에 절반에 가까운 22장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연관된 재록카드 2장을 포함한다면 총 24장으로 절반이라고 봐야 합니다. 그래도 어떻게든 살리려고 하는 것인지 생아발론과 홀리나이츠의 지원은 지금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에 셀렉션 10을 개봉하려는 것은 신규 뱀파이어 카드인 드라큐레어 뱀파이어와 갤럭시아이즈 사이퍼 엑스 드래곤을 구하고 싶었었는데요. 드라큐레어 뱀파이어는 레벨 8의 고레벨 뱀파이어 몬스터로 배틀 오브 카오스에서 뱀파이어 테마의 신규 지원이 예정되어 있어서 개인적으로 수집하고 싶었습니다. 갤럭시아이즈 사이퍼 엑스 드래곤은 사이퍼 쪽 신규 지원 카드로 소환 조건도 간단하고 공격력도 높고 효과도 강력하기 때문에 수집하고자 합니다. 소환 조건이 사이퍼 드래곤 위에 겹치면 되기에 갤럭시아이즈 사이퍼 드래곤의 효과로 컨트롤을 얻은 몬스터 위에 겹쳐서 엑시즈 소환이 가능하고, 묘지의 랭크 9 이하의 드래곤족 엑시즈 몬스터를 회수해서 이 카드 위에 겹치고 엑시즈 소환도 가능하기 때문에 꼭 구하고 싶습니다. 무엇보다 사이퍼 엑스 드래곤은 지금도 구하기 좀 힘들더라고요. 네, 그럼 뒤를 보시면 전부 신종으로 울트라 rare 5종, super rare 8종, rare 12종, normal 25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개봉해볼 것은 3박스. 그럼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박스입니다. 이번에도 팩 개봉은 한 박스만 해보고 나머지 박스들은 super rare 이상만 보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팩입니다. 첫 번째 팩은 뱀파이어 프로일라인, 홀리 나이츠 스카이, 갤럭시아이즈 사이퍼 드래곤, 홀리 나이츠 블래스트 노멀 페어 레어, 페어리테일 레어가 나왔습니다. 아크브레이브 드래곤, 예상외, 성각신용 에네아드, 생 아발론 드리아데스, 헬 섀도르 보이드 레어가 나왔습니다. 생시드 트윈, 생바인 슈라인, 라바르바르 드래곤, 생바인 힐러, 천고의 성각인 레어가 나왔습니다. 생시드 섀도우, 네크로즈의 만화경, 트리슈라의 네크로즈, 생바인 가드너, 창조의 성각인 레어가 나왔습니다. 라바르 염화산의 시녀, 염의 전도장, 브류나크의 네크로즈, 생 아발론 드리아데스, 라바르 아처 레어가 나왔습니다. 뱀파이어 프로일라인, 홀리나이츠 너티비티, 크로노다이버 퍼페추어, 생시드 게니우스 로키, 생 아발론 드리아트란티의 울트라 레어가 나왔습니다. 생 아발론 울트라 레어 링크 몬스터인데요. 링크가 산화되네요. 링크 소환 조건은 링크 몬스터 2장 이상. 1. 이 카드가 링크 소환에 성공했을 경우에 발동할 수 있다. 덱에서 생 아발론 마법 함증 카드 한 장을 패에 넣는다. 2. 이 카드는 상대 효과로는 파괴하지 않으며 공격 대상이 되지 않는다. 이 효과가 적용된 몬스터밖에 자신 필드에 존재하지 않는 상태에서의 상대의 공격은 자신에게로의 직접 공격이 된다. 3. 한 턴에 한 번 이 카드의 링크 앞에 자신의 링크 몬스터 한 장을 릴리즈하고 발동할 수 있다. 그 링크 마커의 수까지 상대 필드의 카드를 고르고 파괴한다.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아크브레이브 드래곤, 홀리나이츠 스카이, 갤럭시아이즈 사이퍼 블레이드 드래곤, 홀리나이츠 블래스트, 드라큐레어 뱀파이어 울트라 레어가 나왔습니다. 원하던 카드가 한 장 나왔네요. 이 카드명의 1, 2, 3의 효과는 각각 한 턴에 한 번밖에 사용할 수 없다. 1. 이 카드가 일반 소환에 성공했을 경우 상대의 묘지의 몬스터를 2장까지 대상으로 하고 발동할 수 있다. 그 몬스터의 효과를 무효로 하고 자신 필드의 수비 표시로 특수한다. 2. 몬스터의 효과가 발동했을 때 그와 같은 이름의 몬스터가 자신 상대의 묘지에 존재할 경우에 발동할 수 있다. 그 발동을 무효로 한다. 3. 상대의 묘지에서 몬스터가 특수화되었을 경우 자신 필드의 몬스터 2장을 릴리즈하고 발동할 수 있다. 이 카드를 묘지에서 특수화한다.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네크로즈의 만화경, 브류나크의 네크로즈, 홀리나이츠 어드벤트, 성각 천룡 에네아드 슈퍼 레어가 나왔습니다. 엑시즈 소환 조건은 레벨 8 몬스터 2장. 1. 한 턴에 한 번 자신 필드 묘지에 카드 또는 제외되어 있는 자신의 카드를 대상으로 하는 마법 함정 몬스터 효과를 상대가 발동했을 때 이 카드의 엑시즈 소재를 한 개 제거하고 발동할 수 있다. 그 발동을 무효라고 파괴한다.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홀리나이츠 플라무엘 레어가 나왔습니다. 생 아발론 블루밍, 라바르바르 셀러맨더 슈퍼 레어가 나왔습니다. 싱크로 소환 조건은 튜너와 튜너 이외의 화염성 몬스터 한 장 이상. 이 카드명의 1회 효과는 한 턴에 한 번밖에 사용할 수 없다. 1. 이 카드가 싱크로 소환에 성공했을 경우에 발동할 수 있다. 자신 덱에서 2장 드로우하고 그 후 패에서 화염성 몬스터를 포함하는 카드 2장을 묘지로 보낸다. 패에 화염성 몬스터가 없을 경우 패를 전부 공개하고 덱으로 되돌린다. 2. 한 턴에 한 번 자신 묘지에서 화염성 몬스터 한 장을 제외하고 발동할 수 있다. 자신 필드의 라바르 몬스터의 수까지 상대 필드의 앞면 표시 몬스터를 고르고 뒷면 수비 표시로 한다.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홀리나이츠 아스텔 레어가 나왔습니다. 홀리나이츠 너티비티, 갤럭시아이즈 사이퍼 블레이드 드래곤, 생바인 힐러, 페어리테일 라치카 슈퍼 레어가 나왔습니다. 이 카드명의 1회 효과는 한 턴에 한 번밖에 사용할 수 없다. 1. 이 카드가 일반 소환에 성공했을 때 발동할 수 있다. 상대는 500 라이프 포인트 회복한다. 그 후 상대는 이 효과를 발동한 플레이어의 덱 위에서 카드 3장을 확인하고 그 중에서 한 장을 고른다. 자신은 상대가 고른 카드를 패에 넣는다. 남은 카드는 덱으로 되돌리고 셔플한다. 2. 이 카드가 전투를 실행하는 데미지 계산 전에 발동할 수 있다. 이 카드를 묘지로 보낸다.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생 아발론 드리아노움 레어가 나왔습니다. 마지막 팩입니다. 마지막 팩에서는 과연 아크브레이브 드래곤, 예상외, 브류나크의 네크로즈, 생시드 게니우스 로키 노멀 페어레어, 페어리테일 레어가 나왔습니다. 한 박스에서 나온 카드들입니다. 울트라 레어는 2장으로 드라큐레어 뱀파이어와 생 아발론 드리아트란티에가 나왔고요. 슈퍼 레어는 3장으로 라바르바르 셀러맨더, 성각천룡 에네아드, 페어리테일 라치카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레어 카드는 13장, normal parallel rare는 6장이 나오는데요. 의외로 normal parallel rare가 적네요. 그런데 기분 탓인지 어째 normal parallel rare가 홀리나이츠가 가장 많이 보이네요.
세 박스에서 나온 슈퍼 레어 이상의 카드들입니다. 다행히 두 번째 박스에서 목표로 했던 갤럭시아이즈 사이퍼 X 드래곤이 나오긴 했는데요. 아쉽게도 세 번째 박스는 첫 번째 박스랑 너무 똑같이 겹쳐가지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다행히 목표로 했었던 드라큐레어 뱀파이어랑 갤럭시아이즈 사이퍼 X 드래곤이 나온 건 정말 마음에 드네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